진짜로 전초기지가 생겼잖아.
빌딩보다도 큰데? 어떻게 옮긴 거지?
저놈들 지구에 눌러 앉을 생각이야. 집까지 짓다니. 드론이 방어하고 있다.
적의 대공 요격 시스템 때문에 항공기 접근이 불가능하다. 지상에서 공격한다. 기지를 공격하려면 드론을 제거해야 한다. 드론을 공격해라.
포격이다!
기지 주위에 방해가 있어.
기지에서 포격해옵니다.
접근은 불가능해. 이런 데 있다가는 전멸하고 말 거야.
컴배트 프레임, 전진해서 보병을 보호해라.
라자!
엑사 전진! 우리도 방패가 된다! 실드를 들고 전진해라! 우리의 공격을 이쪽으로 유도해!
적이 대공 포화를 퍼붓고 있어서 지상에서 접근하는 수밖에 없다. 외계인 기지에 접근해라. G2! 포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5곳에서 외계인 기지를 확인했습니다. 모두 상공에서 강화한 것 같습니다.
기지까지 강화할 줄이야. 외계인 놈들 주도 면밀하게 준비한 모양이군.
기지 주변은 사실상 점령 상태입니다.
도시를 지켜냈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꼴이 되다니. 기지를 공격해라.
기지 공격 효과 없습니다.
기지에는 공격이
공습도 효과가 없습니다.
드론이 예상보다 너무 많습니다.
역시 쉽게 파괴할 수는 없을 것 같군.
이번 작전의 목적은 정보 수집입니다.
알고 있네. 허나 더 이상은 힘들어.
이제 포대가 움직인다.
포대가 움직인다.
어떻게든 해주마.
저건 플라스마 포입니다. 저런 것까지.
기지에서 드론이 나옵니다.
드론을 격추해라.
적의 포격이다. 얼른 숨어!
기지에서 공격해옵니다.
지금 드론의 공격을 받았다가는 전멸할 거야. 기지는 놔둬.
포격이 너무 거셉니다.
좋아! 한창 교체 중. 더 이상 버틸 수 없습니다.
저게 뭐지?
거대한 포대가 움직인다.
셰프, 거대 포대의 기동을 확인했습니다.
도망쳐! 여긴 위험해!
더 이상은 못 버틴다. 퇴각하라.
퇴각! 퇴각!
퇴각하라!
또 드론이 온다! 드론이다. 우리 끝까지 쫓아올 셈이야.
큰일이군. 이렇게 많은 드론에 추적당했다가는 시가지가 위험하다. 드론을 격파해라. 이렇게 많은 드론을 퍼뜨릴 수는 없다. 퇴각하면서 드론을 격파해라. 드론이 남아있으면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모조리 격추해라.
정신 차려! 총알 장전!
아직 드론이 남았다. 파괴해라.
아직 사거리 밖이야. 여기 있으면 안 돼.
그 기지가 있는 한 지상은 점령당한 거나 마찬가지다. 완전히 수세에 몰렸군.